안녕하세요. 움직임 연구소의 김교수입니다. 걷기 운동을 하면 당뇨에 매우 효과적이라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말입니다. 그런데 과연 얼마나 빠른 속도로 걸어야 당뇨에 효과적인지 알고 걷고 계신가요? 저희가 공신력이 매우 높은 외국 연구 논문을 근거로 지금 말씀드리겠습니다. British Journal of Sports Medicine의 이천이십삼 년 연구 논문을 보면 시간당 사에서 팔 킬로미터 이상의 속도로 걸을 때 당뇨병을 예방하거나 늦춰주는 효과가 약 십사 퍼센트에서 사십일 퍼센트 정도 높아지게 됩니다. 하지만 시간당 사 킬로미터 이하의 천천히 걷는 운동은 거의 효과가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연구 논문에서는 최소 시간당 사 킬로미터 이상의 속도로 걷기 운동을 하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럼 시간당 사 킬로미터는 어떻게 쉽게 알 수 있을까요? 이 남자라면 일 분 동안 팔십칠 번의 스텝수로 걸어야 합니다. 여자라면 일 분당 백 스텝의 걸음수로 걸으면 시간당 약 사 킬로미터의 속도로 걷기 운동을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쭉 빠르게 더 걸을 수 있다면 일 분에 남자는 최대 백칠십오 회, 여자는 최대 이백 회 정도로 걸으면 시간당 팔 킬로미터의 속도로 걷는 운동을 하는 것입니다. 이 속도로 걷기 운동을 매일 하신다면 당뇨병으로 고생할 확률이 운동을 안 하는 분들보다 약 십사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 더 낮아집니다. 시간당 사에서 팔 킬로미터를 체크하는 것은 어렵지만 우리가 항상 들고 다니는 스마트폰이나 이 스마트워치를 통해서 일 분당 스텝 수는 너무 쉽게 측정할 수 있잖아요. 일 분당 스텝 수를 이용해서 당뇨에 좋은 걷기 운동을 해주세요. 그리고 미국 당뇨협회 가이드라인에 따르면 앞서 말씀드린 이 당뇨에 효과적인 빠른 걸음으로 약 이십 분에서 사십 분 걷기 운동을 최소 일주일에 세 번 이상 하면서 일주일에 총 팔십 분 이상 걷기 운동을 해주면 더욱 좋습니다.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이 당뇨를 위해서 걷기 운동을 한다면 한 시간에서 두 시간씩 이 주변 경치나 뭐 유튜브 보면서 매우 천천히 걷기 운동을 하면 효과는 아주 많이 떨어집니다. 그러니 남자라면 일 분에 팔십칠 번의 스텝, 그리고 여자라면 최소 백 스텝 이상의 빠른 걸음으로 이십에서 사십 분씩 걷기 운동을 하고, 하실 수 있다면 걷기 운동과 동반해서 삼십 분 정도 근력 운동이나 이 맨몸 운동을 해주면 세상 제일 좋은 당뇨 예방 및 치료 운동을 하신 것입니다. 항상 더욱 노력하는 움직임 연구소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 더욱 건강해지시길 정말 응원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